이게 지금 톤은 다 비슷한데,
응, 응. 그치. 여자가 이렇게 있는 모습들이 이게 다 다르잖아. 그래서 굉장히 이 칼라, 이 피치 칼라가 너무 딱 좋은 것 같긴 해.
피치 컬러 포인트로 쓸게요. 저 화이트 써도 돼요?
그럼 저기 화이트 있어.
이게 저는 중요한 게 강약이거든요. 패턴이 한번 들어갔으니까 패턴을 좀 뺀. 네. 네.
내가 좀 그 MZ한테 미안하지만 조금 이제 여기서 내가 추천을 해놓으면 지금 포도밭에 이 매트가 너무 예쁘거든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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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너무 예쁜데 이 그릇으로 다 가려졌어요. 그래서 나는 얘를 조금 비스듬히 놔도 좋을 것 같아.
오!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약간 비스듬히 놔도 오히려 이거를 다 살려줄 것 같거든?
Good idea예요. 확실히 훨씬 더 풍성해졌어요.
유한 디자이너가 하고자 하는 게 나는 컬러가 지금 다 들어가 있어서 오히려 너무너무 예뻐졌어.